이 산업이란 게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우리 욕망 그리고 그 욕망 안에 돈을 버는 구조로 투영돼 있다. 도처에 있다는 게 제가 볼 첫 번째 포인트예요.
음, 음.
그러네.
그럼 두 번째 산업을 발견했어. 돈 될 것 같아. 예를 들어서. 그럼 두 번째 뭘 하느냐? 어떤 회사가 있는지 찾아내야겠죠. 그쵸?
아, 그 중에서도 또 옥석을 가려야 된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아,
옥석 가려야지. 알지.
야, 내가 이거 뜰 것 같아.
어.
그럼 이거 누가 하고 있어? 이거 봐야 될 거야, 결과적으로는.
난 두 번째도 돈을 땡겨 올라 그랬어.
내가 해도 돼요. 내가 자신 있으면 돼도 돼요.
예,
근데 내가 하기는 좀 어려워. 나는 뭐 딴 일도 있고 힘들어. 그러면은 잘하는 사람한테 돈을 주는 거야. 그게 투자예요, 결과적으로는.
그렇죠.
예. 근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상장 주식에 투자하잖아요, 우리는요. 그거는 좀 더 그 산업이 고도화되고 이제 서로 거래되는 공정한 시장의 주식을 투자를 하는 거죠. 그쵸? 만약에 메타버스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말한 로블록스를 사는 게 되겠죠. 매우 따끈따끈한 주식이죠.
주식이요. 네.
그래서 지금 막 이제 주가 향방은 사실은 안정적이진 않겠지만 잘 모르겠죠, 우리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뭔가 자리를 찾겠죠.
음. 그래도 한 2, 3년 후를 보면 괜찮지 않을까? 지금 사놓는 거?
그쵸? 그러니까 이런 마인드로 보면 돼요. 내가 산업 분석은 기본적으로 산업을 알고, 두 번째는 어디 속한지 안다.
음, 음, 음,
세 번째는 뭐 한다? 전망이에요, 전망. 전망을 해야 돼요.
음.
전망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산업에 대해서 잘 될지 안 될지는.
어찌됐건 메타버스가 그 두각을 드러낸 거는 팬데믹 때문이잖아요. 어떤 이제 사람들 집에만 있고 이제 이 안에서 막 졸업식이든 뭐 입학식이든 이 안에서 모여서 하고 막 루이비통 옷 같은 것도 뭐 가서 입어보고 그런 식으로 이제 돌아가는 건데 그렇다고 했을 때 물론 팬데믹이 이제 점점 줄어들고 끝나겠지만 굉장히 이 안에서 노는 것에 굉장히 이제 되게 익숙해져 가고 하면은 2, 3년 안에는 굉장히 폭발적으로 하지 않겠는가?
맞아요. 맞아요. 네. 만약에 전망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 같으면은 뭐 기본적으로 뭐 이 유저들이 얼마나 있는지, 그 연령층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서 이게 앞으로도 얼마나 오래 지속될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볼 것 같은데요.
좋은 생각이신 것 같아요.
예,
만약에 저도 이제 정보가 없다.
예,
사실 아무것도 자료가 없다면은 기본 전망의 시작은 저부터 하는 거죠.
음,
음, 음.
내가 보기에 재밌을 거예요. 사실 내가 보기에.
그렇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를 해보거나 사보기나 해요.
음,
그럼 왜 재밌는 거야?
나도 음,
내가 해보는 거지. 일단 내가 보기에 너무 재미가 없어. 그러면 사실 상대방 말이 좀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이걸 왜 하는 거지?
그렇죠.
내 스스로가 의견이 뭔가 수락이 돼야 마음속에서 들어올 거 아니에요.
네, 나를 설득시켜야지. 그렇죠.
그쵸? 근데 저는 산업을 알고 회사를 알았으면 그 서비스를 이용해봐라. 첫 번째.
음,
분석의 기본은. 옛날에는 그 유명한 주식 투자분들이 그런 게 있어요. 지금은 조금 더 지난 방법이긴 한데 마트에 가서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주로 소비자들이 많으니까 어떤 상품이 잘 나가는지 보려면 마트에 앉아 있으면은 잘 팔리는 것, 잘 팔리는 것들, 사람들이 내 아내가 막 사는 것들, 이런 것들이 주가가 오른다.
음, 그렇죠.
실제 실물 경제까지 오는 그 연관성이 있으니까 우리가 나중에 미디어로 볼 때 잘 나간다가 아니라 우리 아내가 막 사고 우리 아들이 막 사고 우리 엄마가 좋아해.
음, 음.
그럼 잘 되겠네. 이런 기본적인 방법들을 특정할 수 있는 게 단순하게는 주변에서 보는 거죠.
그렇죠.
예, 잘 팔리는 게 뭐야? 요즘 유행하는 게 뭐야?
보는 게 첫 번째가 기준은 시작은 나다. 제가 보기에는.
음,
근데 두 번째 나는 취향이 있으니까.
음,
게임 안 좋아하신다고 했잖아.
음.
나중엔 한번 해보신 다음에 또 같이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희 앱을 깔긴 깔았어요.
예. 해보면은 이게 취향이 또 안 맞을 수가 사람이 있어. 그럼 내 취향이 안 맞으면은 이게 성공 안 하나? 그건 또 아니잖아요. 그쵸? 객관적인 정보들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제가 심즈를 좋아했거든요.
아, 심즈를 좋아했다.
심즈? 네, 그러니까 근데 제가 그걸 두 개를 또 나눠서 분석을 해봤는데 심즈, 프린세스 메이커, 롤러코스터 타이쿤, 뭐 심시티 이런 것들은 사실은 그러니까 되게 되게 사회를 반영을 하는 게 이런 것도 사실은 아주 조금 할 때부터 이렇게 육성해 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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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세대에서 메타버스라는 게 주요 깊게 봐야 된다는 느끼는 건 내가 뭔가를 열심히 해서 육성하는 이런 느낌이 아니라 더 만나는 거야, 사람을.
음, 음,
클럽하우스도 마찬가지. 거기 찾아가서 또 만나, 또 만나, 또 다른 애, 또 다른 애. 근데 이게 내 인격인지 아닌지도 알 필요도 없어. 근데 또 만나.
음, 음,
여기도 또 만나. 이렇게 또 만나고 또 만나고. 근데 globally. 왜냐면 국경이란 게 없는 세상이기 때문에 globally 만나는 그런 장소.
음,
근데 내가 진짜 이 육신을 가진 나라는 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어떤 것을 창조해서 만나러 다닌다는 거예요.
음, 음,
그만큼이나 정말로 무엇을 갈구하는가가 저는 되게 궁금한 거죠. 그리고 이 갈구하던 과정에서 어느 정도 성장할 것인가.
음,
사람들이 이 갈구가 얼마나 더 크게 더 계속 갈 것인가.
음,
그래서 저도 클럽하우스 같은 경우도 같은 계열로 봐요.
음,
저는 솔직히. 그 메타버스에 똑같은 계열로 봐요.
음, 음.
어쨌든 누구에게나 포텐셜을 주는 거죠. 잠재적 가능성을 누구에게나 기회를 주는 세상이 이제 이쪽 안에서 벌어지는 거야.
기회, 기회.
음,
왜냐면 여기서 너무 힘드니까.
음,
우리 뭐 부동산 얘기만 해도 무슨 20억, 30억이 진짜 부모가 주는 재산 아니면 벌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그지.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현실에서 탈피하는 과정에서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았는가에 대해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되게 재밌는 제가 지금 제일 재밌게 느끼는 부분이 아까 말했듯이 내가 어렸을 때는 육성하는 거였단 말이에요.
음,
내가 일을 열심히 하면 돈이 얼마 들어와서 내가 정원을 꾸미고 내가 일을 열심히 하고 남자를 만나서 애를 낳아서 애를 어떻게 키울 것인가에 대한 육성을 하는
음,
음,
심즈만 해도 그런 스타일의 게임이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지금은 다르다고.
음,
난 거기에 초점을 맞추는 거야.
그렇죠.
지금은 왜 달라졌는가? 그럼 여기서부터 사회적인 어떤 그 형성되는 트렌드부터 시작해서 경제적인 것까지 넘어가야 되는 부분에 와 있다고 느끼는 거지.
음,
그래서 여기서 분석을 해야 된다 라는
음, 좋은
음,
거지.
생각이에요.
내 말은.
소연님이 하신 것 같이 예측할 때 앞으로 트렌드랑 연관돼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본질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밖에 없는 이유들.
어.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보기엔 본인 나름대로 추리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까 같은 메타버스는 로블록스.
음. 로블록스.
로블록스.
그쵸? 예, 로블록스.
로블록스, 포트나이트, 그리고 네이버 제페토. 네이버도 그러니까 지금 쿠팡 어쩌고 하면서 사람들이 막 몰려 있는데 사실 네이버는 지금 약간 이를 갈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느낌상. 왜냐하면 네이버의 그 메타버스 제페토 같은 경우에 90%가 거의 10대고 외국인.
음,
그럼 네이버가 지금 globally 끌어들이고 있는 그 사람의 부분은 네이버가 이제 국내 내수 시장에서 이제 여기로 나가려고 되게 준비 많이 하고 있는 느낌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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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소연이 아는 것 중에 또 하나 발견한 인사이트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산업분석 <laughs> 정리는 저희 뭐 산업 분석할 때 제가 말했죠.
어. <laughs> 그러니까 네.
첫 번째는 우리 주위에 있다.
그렇죠,
주위에 있다.
우리 주위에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회사가 있는지 봐라.
음.
그렇죠?
어떤 회사는 옥석을 가리자.
그리고 잘 되는 이유들 이런 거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예.
그리고 네 번째는 이게 우리가 사실은 아까 같이 말한 그 로블록스
음.
네.
이런 것들이 오래된 이유가 사실 원래 있는데 우리가 몰랐잖아요. 그렇죠?
예.
네이버 사실 이런 좋은 서비스들 잘 될 것 같다.
음. 음.
이런 것들을 초기 예측이 좀 어려운 게 실제로 일반 분들이 사실은 이거 잘 될 것 같아 라고 알면은 이미 막 뉴스에 나오고 미디어에 나오고 이게 사실 되게 많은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응, 응, 응.
근데 첫 번째 말한 도처에 있는 것 중에서 초기에 발견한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단서를 나는 몰랐는데 예를 들어서 로블록스를 아들이랑 우연히 해보니까 아들이 초등학생 다 안돼.
음. 음.
초등학생들이 너무 많대.
음.
이거 대박인데?
음.
어떻게 주식을 좀 투자하고 싶다.
신기하다.
약간 초기에 발견을 하면은 수익이 높겠죠.
응, 응, 응. 빨리 사야 되겠네. 음.
사실 지금 미디어에 나와서 모든 회사가 이제 메타버스 말하고 있으니까 사실 약간 초기는 아니지 이제. 그쵸?
그쵸, 그제 어차피
상장이 됐고 그 말고도 아까 두 분이 아시는 것 중에서 초기에 남들은 아무도 모르는데 내가 보기엔 돈 될 것 같은 게 있다. 이런 초기 있다면은 미리 그걸로 투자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쵸.
네이버도 지금도 물론 좋은 기업이고 잘 나오고 있지만은 아까 같이 이거 네이버 더 잘 될 것 같아.
음.
이런 게 있으면은 남들이 지금 투자한 이유와는 다르게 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음.
그쵸? 그런 이유들로.
음.
초기 단초를 발견하면은 제가 보기에 높은 수익률을 이을 수 있어요.
이런 트레이닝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저기 초창기 투자를 해보다 보니까 뭐 가진 자본도 한정돼 있지만 이미 잘 되고 있는 기업을 또 산다, 또 거기다 투자를 또 한다는 거는 왠지 뭐 꺼려지는 뭐 이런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니야, 진짜, 진짜 꺼려지는 거 있어.
그래,
맞아요.
나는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를 굉장히 내수 시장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되게 아예 쳐다도 안 봤어.
음,
근데 이제 메타버스에 대해서 이제 궁금한 것을 이제 막 분석해 가니까 뭐 네이버? 라고 하면서 다시 등판한 거야.
그쵸. 예.
그렇지.
그러니까 참 희한해. 그러니까 오빠 말대로 좀 편견이 없는 상태로 유지하기가 되게 어려워.
우리 또 막 어정쩡한 거 하나
맞아요.
어, <laughs> 그러니까,
잡아가지고 얘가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데 딱 성취감
맞아요.
어, 그런, 어, 어,
느끼고 싶고 이런 마음. 아마 우리 방송 보는 우리 주린이
대부분 다 그래요, 근데.
맞아, 맞아.
여러분들도 비슷한 경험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다가 누군가가 아, 가자 그러면 간다고? 이러면서 <laughs> 다 들어 갑자기 막.
예, 예.
그러다가 갑자기 주가 폭락하면 왜 내려가지? 이렇게 되고 막 이제 그쵸?
맞아, 맞아.
그래서 초기에 제가 생각하는 가장 기본은 여러분 주위에 있는 걸 발견을 많이 하세요.
음, 맞아요.
음,
이런 것들이 있다. 그리고 이게 심지어 나만 알 수도 있어요. 아까 같이 뭐 초등학생 아들을 둔 아니면 내가 게임을 좋아하는데 나는 사실은 최근에 나온 게임보다는 초딩들이 하는 게임을 좋아해. 캐주얼 게임, 로블록스 좋아해.
음.
이런 미리 알았겠지 결과적으로.
음,
그쵸? 이런 식으로 곳에 있는 단초들을 발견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발견만 하냐. 그 다음에 연결을 해야 돼요. 아까 가진
연결해야죠. 발견 후 연결.
그쵸. 아까 가지고 있는 발견 후 연결.
아, 오늘 명언이네. 발견 후 연결. 연결 못하는 거다, 지금.
그러니까 발견했는데 재밌어. 끝.
이러면 안 돼요, 사실은.
어.
음,
맞아, 맞아.
재밌으면은 이 회사가 이게 누가 하는 거지? 왜 잘 되고 있지?
어, 완전 기분 되게 좋다.
사야 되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상무님이 발견해주고 대표님이 연결해주네.
예.
연결을 찾아냈네, 여기서.
<laughs> 패스로 이렇게.
미드필더 왔네. 어.
상무님이 빌드업하고 이제 대표님이 연결해주고 면 이제 우리가 보고 골을 넣는
예. 예.
그지?
거지, 그지?
그렇죠.
골 결정력은
응,
예.
공격수한테 있는 거지.
각 개인들이 해야 되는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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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그치, 그치.
예. 예. 그리고 주린이 분들은 정보가 너무 많으면은 본인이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되게.
어.
맞아요.
응, 응,
왜냐면 누구는 다 맞다 그러고 누구는 틀리다고 막 되게 많잖아요, 분석들이.
그죠.
주린이 분들이 이제 애널리스트 보고서 보고서 막 다 읽고 막 이거 사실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응, 응, 응,
왜냐면은 봐도 사실 몰라, 예를 들어서.
응.
맞아요. 읽어도 몰라.
예, 솔직히 내가 봐도 봤는데 무슨 말인지 몰라. 나중에 제가 기업 정보를 검색하는 방법 알려드릴 때 그냥 네이버 창에다가 이름 쳐라. 거창하게 막 홈페이지 보면 좋은데 홈페이지 가면은 주로 자기 자랑 이런 거 나와 있잖아요. 보면은 몰라요.
저희 무슨 기업은 60년 전통의 뭐, 뭐 이런 인류 평화를 위하여 <laughs>
예. 예. 맞아요. 그런 거잖아. 그럼 예, 알 수가 없어요. 첫 번째는 네이버 창에 가서 회사 이름을 쳐요. 그럼 거기 정보가 나오거든.
나오죠.
회사 정보, 기본 소개, 간단한 재무 정보도 나와요. 되게 많거든요. 그 중에서 또 하나 볼 거는 그분들이 종목 토론하는 분들이 있어요.
저,
이걸 왜 보라고 하냐? 가끔 들어가 보면 좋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참고하란 말이 아닙니다.
어허.
가면은 그분들이 싸우는 포인트가 있어요. 근데 그분들 보면은 가끔 맞는 의견도 있고 아닌 의견도 있어요. 근데 분탕질이 많이 일어날 때는 되게 혼란스러운 시기예요, 사실은.
응, 응, 응,
특히 이제 막 주가가 올라가 내려가면은 미리 내가 올라가는데 팔았던 사람들 화가 나잖아. 분탕질에 이 기업 망한다. 또 이제 잘 나가는 분들은 이거 잘 될 거다.
음,
서로 이렇게 막 싸워요.
응, 응,
근데 그분들 의견 보다 보면은 약간 우리가 청취할 정보가 있어요.
응.
물론 본인 주관에 말한 거겠지 다들.
그렇죠?
그치, 그치, 그치.
그런데 그분들도 내가 돈을 투자했는데 아무 생각 없이 하지 않았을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쵸? 아니면은 투자한 다음에 이유가 생겼거나 합리하기 위해서 이것들을 가끔 판단해 보세요.
예.
보면은 가끔 맞는 글들이 있어요.
음,
예, 그런 걸 보고서 정보를 습득하는 게 좋아요. 이 산업 분석하는 틀로 사용하는 거지 내가.
응.
처음에 연결을 할 때 정보를 가지고 연결할 수 있는 수많은 끈 중에 하나 되는 거예요.
음,
이런 의견도 있네? 내가 몰랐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사실은.
음.
거기서 단서를 얻어라. 이 단서들은 애널리스트 보고 체계적으로 나온 거나 아니면 여러 보고서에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사실 그거 언제 읽어요, 다 여러분들이. 그쵸? 이거 읽으려면은 막 증권사마 다 있지.
그렇죠.
그리고 사실 맞지도 않아 보면 또 그분이 똑같아, 그분들 입장이.
음,
제 친구 애널리스트 많아요. 다 몰라, 서로 다 같이 우리. 미래는 몰라. 그분들 데이터로 보는 거거든. 엑셀로 보고서 객관적으로 추려요.
맞아요.
근데 객관적으로 하면은 다 맞냐? 그러면 그분들 신이지. 그렇게는 안 되거든요. 맞는 것도 있어. 틀린 것도 있고. 근데 우리가 취할 정보만 취하자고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다양한 분들이 가진 이걸 보고서 내 주관을 갖고서 산업 분석하는 게 중요하다. 제가 보기에는 그게 포인트예요. 예.
맞아요.
결정력 골 넣기 전에는 내가 여기 확신이 있어야 돼.
응.
이 기업의 산업에 대해서. 잘 될 것 같다.
아, 있어, 있어.
그 맞는 말씀.
이거 될 것 같다. 이유는 뭐다. 그리고 그 이유들은 이러한 이러한 사유가 있었고 근거는 뭐야. 스스로 정리를 해봐야 돼. 이렇게. 될 것 같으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어느 금액에 들어가냐 또 별개의 문제 결과적으로. 싸냐 비싸냐 문제는 그 다음 문제예요. 제가 지금 말하는 분석은 잘 될 거냐 안 될 거냐 이 산업이.
이걸 분석하는 거잖아요. 스스로 내 주위에서 근거를 찾고 내가 가진 지식을 연결해서 결론을 내려라. 이게 산업을 분석하는 기본 방법입니다. 주린이랑 기본적으로 주식투자를 할 수 있는 하시는 분들이 가장 할 수 있는 기초적인 방법들. 우리 주변 것들 많이 활용해라. 연결시키고. 일단 그 기본이에요. 나의 확신, 나의 경험, 나의 생각이 제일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그거를 계속 발견해 나가는 게 제가 보기에는 주린이가 주식투자 고수가 되는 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두 분은 제가 보기에 되게 발전 단계가 보이는 것 같아요. 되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이런 빌드업으로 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예.
아유, 감사합니다.
고령화가 되면은 그분들은 어떤 걸 신경 쓸까?
오래 사는데 자산이 있다라고 쳤을 때 누리겠죠. 휴양, 비행기, 요트 뭐 그런
그렇죠. 맞아요.
지금 되게 웃긴 생각이 든 게 뭔 줄 알아요?
생각도.
나는 지금 나이 많은 분인데 가진 게 별로 없단 말이야. 나 이제 메타버스 들어가가지고 여행 다니고.
그치?
<laughs> 어,
아니
자, 연결,
어,
근데 연결.
연결, 연결.
여기서 우리 집 여기서.
어, 그치, 연결.